유연한 분들은 여기서 멈춰. 버텨. 팔꿈치 좌우로 굽혀봐. 스톱. 오, 잘 들어가는데? 가만히 있어. 그렇지. 눌러. 그렇지. 자, 여기까지 갖고 와봐. 눌러. 스톱. 다시 올라가. 다시 눌러. 그렇지. 해봐. 다섯 개나. 그렇지. 너무 많이 내려간다. 스톱. 기다려. 여기야. 버텨. 여기자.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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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슴 내밀면서. 그렇지. 눌러. 우와. 다시 해봐. 광배만 먹을걸? 다시 눌러. 엄지 엄지 힘주고 눌러봐. 더. 더. 오, 선생님! 그지?
네.
오, 광배가 여기 있었어요. 광배가 여기 있었어요. 어깨도 먹는데 조금 줄이자. 하나, 해봐. 어깨 조금. 그치, 그치. 팔꿈치 열어봐. 열어봐. 그치. 이제 어깨 안 들어간다. 그치. 아, 이뻐. 아, 이뻐. 다시 눌러. 아, 이뻐. 쭉 뻗어. 그치. 하나, 둘. 팔꿈치 좌우로. 스톱. 버텨. 버텨. 됐어.